신비아파트는 오직 투니버스에서만. 구독 꼭 눌러. 핫한 귀신들과 함께하는 퀴즈쇼 고스트퀴즈! 오늘의 게스트는요,
하! 다시 만나서 반가워요. 돌아온 이블 뱀파이어 시온입니다.
부활한 뒤 훨씬 더 강력해진 모습으로 돌아온 시온. 추파카브라들을 미끼로 해가 가은이를 노리는 계획을 꾸몄었는데요. 특기는요?
강한 결계로 방어.
필살기는요?
추파카브라 무한 생성.
자, 그러면 오늘의 퀴즈 내주이소.
사실 제가 부활한 이유는요, 여러분을 다시 만나기 위해서였다고요. 헤헤, 그럼 여기서 문제 나갑니다. 저는 어떻게 강렬한 햇빛 아래에서 살아 돌아올 수 있었을까요? 일 번 잿더미 속에서 햇빛 차단, 이 번 선캡을 써서 햇빛 차단, 삼 번 선크림을 발라서 햇빛 차단, 사 번 양산을 써서 햇빛 차단.
네, 정답은 잠시 후에 공개됩니다.
그들이 몰려온다. 신규 모드 진격의 소환수. 끝없이 몰려오는 소환수들을 막아내자. 고스트워 소울패스 시즌 쓰리 추파카브라의 습격.
짜란! 정답 공개 시간! 정답은 바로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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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번! 잿더미 속에서 햇빛 차단이었습니다.